있잖아요. 그런데 저는 생각할 때, 아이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생각할 때 사랑은 이렇게 저를 생각 안 하고 상대방 향해서 있을 때 다른 사람 뭐 필요한가 무엇을 한가 눈에 띄죠. 그런데 저는 문, 마음 문 닫으면은 이, 이것 다른 눈이 또 없어요. 안 보이고 저만 필요한 것 보이고. 근데 열려 있으면은 다른 옆에 있는 사람, 아, 이, 이것은 필요하다. 이것은 아, 피곤하다. 얼굴 딱 한번 보면은 와죠, 와 있다죠. 그저 마음에. 그러니까 그때는 그대로 행동하면 돼요. 특별한 것도 아니고 특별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없어요. 그죠? 그것 사랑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도 어떤 때 내가 잘 많이 사랑이라는 것은 생각했던 것은 엄마가 자기 애기 봐줄 때 말은 못하고 아직 갓난 애기면은 말을 못하잖아요. 고맙다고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지만 특별한 이야기 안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엄마하고 애기하고 통해요. 보면은 통해요. 진짜. 그래서 아, 우리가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쉽게 어? 다른 사람, 상대방이 저만 생각하지 않고 정말 침묵 지켜도 특별한 이야기 안 해도 뭐 사랑한다 사랑한다 필요 없어요. 그냥 같이 있는 그 자체가 벌써 사랑이 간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경험 많이 했고 또 사실 많이 받았고 어, 집에서부터 많이 받고 다른 데서도 받고 이렇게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기 것이 되고 자기 것이 되면 전달돼요. 우리가 보면 물 한 컵 주면은 물 반이면은 자꾸 우리 보고 때로는 니는 왜 반밖에 안 되나, 왜 반밖에 좀 해라, 뭐 해라, 필요 없어요. 물 부어주면 바깥에 나와요. 그래서 가득히죠. 알았죠? 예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